2025년 5월 TV조선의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가 또 한 번 전 국민을 울렸다. 이번 방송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예능을 넘어 사람의 마음을 뒤흔드는 그 어떤 예능 프로그램보다 강력한 감동을 선사했다. 그 중심에는 미스터트롯 3의 진 김용빈이 있었다. 방송 도중 상상도 못할 초유의 상황이 벌어졌다. 카메라는 잠시 멈추었고 현장에서는 누구도 말을 할 수 없는 고요한 순간이 찾아왔다. 모든 스태프와 출연자들이 숨을 죽이고 김용빈의 한마디에 예능 현장은 그야말로 울음바다가 되었다. 사랑의 콜센터는 원래 팬과 가수의 진심 어린 사연을 소개하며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는 예능 프로그램이다. 하지만 이번 방송은 그 어떤 예능에서도 볼 수 없었던 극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김용빈이 등장한 그 순간부터 그가 보여준 인간미와 진심 어린 위로는 예능의 경계를 넘어서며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마저 눈물 짓게 만들었다. 방송 중 한 여성 팬이 떨리는 목소리로 김용빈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녀는 힘든 시간을 보내던 중 김용빈의 노래가 유일한 위로였다는 이야기를 고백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고통과 슬픔이 묻어나 있었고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모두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때 김용빈은 마이크를 들고 이렇게 말했다. 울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제가 웃게 해드릴게요. 단 5초도 안 되는 그 말 한마디는 방송 현장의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 카메라가 꺼지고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정적에 빠졌다. 일반적으로 예능에서는 가벼운 웃음과 센스 넘치는 장면들이 주를 이룬다. 하지만 김용빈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진심을 담아 팬에게 다가갔다. 그의 목소리에서 나오는 감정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그는 팬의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힘을 가진 존재였다. 방송을 지켜보던 출연자들도 MC들도 그리고 스태프들까지 모두 그 진심에 압도당했다. 어느 누구도 말할 수 없었던 그 순간 카메라는 멈추었고 스튜디오는 침묵에 빠졌다. 이 순간을 지켜본 사람들은 그동안 예능에서 볼 수 없었던 진짜 감동을 경험했다. 김용빈의 한마디가 예능의 울타리를 넘어 사람들 마음속에 깊이 박혀버린 것이다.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진정으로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게 되었다. 방송이 끝난 후 김용빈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김용빈 눈물, 김용빈 위로, 사랑의 콜센터 김용빈 등의 키워드가 뜨겁게 검색됐다.
SNS는 그의 진심을 전하는 그 한마디에 대해 감동을 표현하는 댓글로 넘쳐났고 팬들은 그의 한마디가 나를 구했다며 그를 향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방송 직후 김용빈의 팬카페와 SNS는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고 하루 만에 조회수 140만 회를 돌파한 유튜브 클립 영상에는 세계 각국의 팬들이 댓글을 남기며 그의 진심에 대한 응원을 보냈다. 김용빈은 방송에서 끝나지 않았다. 그는 방송 후에도 자필로 팬들에게 감사의 편지를 쓰고 한 복지센터를 찾아가 사콜세 티셔츠와 직접 고른 간식을 선물하는 등 진심을 행동으로 옮겼다. 그의 따뜻한 마음은 방송 내내 그리고 방송 이후에도 계속해서 팬들에게 전달되었고 그의 이미지에 진심을 전하는 트로트 스타라는 새로운 타이틀이 덧붙여졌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일어난 그 역사적인 순간은 단순히 예능 방송의 한 장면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날 방송은 예능의 경계를 넘어서 사람을 다룬 진정한 감동의 순간이었다. 김용빈의 한마디는 팬들에게 단순한 위로를 넘어 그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다. 팬들은 그저 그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전달한 진심에 감동하며 그의 삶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 사랑의 콜센터는 그 어떤 예능 프로그램보다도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 중심에는 김용빈이라는 한 사람이 있었다. 방송이 끝난 후 많은 사람들은 그에게 이렇게 묻는다. 당신은 왜 김용빈을 좋아하나요? 그리고 그 대답은 단순하다. 그는 노래도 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부르거든요. 이번 방송을 통해 김용빈은 그저 트로트의 진이 아니라 사람을 위로하고 감동을 주는 진정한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사랑의 콜센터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인생을 바꾸는 하나의 소중한 메시지를 담은 프로그램으로 기억될 것이다. 또한 김용빈 이 이름을 들었을 때 당신은 단순히 트로트의 진 혹은 예능에서 활약하는 연예인을 떠올리겠지만 그가 지닌 진정한 가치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다. 그는 단지 가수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음악과 감동, 그리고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이 시대를 지배하는 신화와도 같은 인물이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기적이다. 그의 노래 한 곡이 방송을 통해 나가면 그것은 단순히 음성의 진동을 넘어서 청중의 심장 깊숙이 파고들며 그들의 영혼을 울린다. 김용빈의 노래는 단순한 음표의 나열이 아니다. 그가 부르는 한마디, 한 소절은 그야말로 살아있는 예술이다. 그의 음색은 섬세하면서도 강렬하고 따뜻하면서도 차갑다. 이 세상의 어떤 가수도 그만큼 감정을 담아내지 못한다. 김용빈이 무대에 오르면 그 어떤 가수도 그의 카리스마를 따라잡을 수 없다.
그의 노래는 무대를 장악하고 그가 노래할 때마다 관객들은 마치 꿈속에 있는 듯한 기분을 느낀다. 그가 부르는 곡마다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며 그가 전하는 감동에 푹 빠진다. 그의 가창력은 그 누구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독보적이다. 트로트의 전통을 잇는 그의 목소리는 가슴을 두드리며 그 어떤 음악 장르와도 맞닿을 수 있는 폭넓은 감성을 담고 있다. 김용빈의 노래는 마치 신이 주신 선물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의 부와 명성 또한 남다르다. 김용빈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이제는 그의 이름만으로도 모든 것을 이끌어낼 수 있는 놀라운 존재가 되었다. 그의 재산은 상상을 초월하며 그가 소유한 집과 차는 그 자체로 꿈의 세계에 가까운 수준이다. 그는 마치 자신이 있는 곳, 있는 순간마다 성공을 거머쥔 듯한 인물이다. 방송, 공연, 광고, 그가 등장하는 곳마다 그는 곧 대박을 예고한다. 그의 브랜드 파워는 그 누구도 넘볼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며 그의 이름이 있는 곳에선 모든 것이 달라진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살아있는 브랜드, 자신만의 제국을 세운 슈퍼스타다. 김용빈의 영향력은 그가 속한 트로트 장르를 넘어 모든 음악 시장을 아우를 정도로 방대하다. 그는 이제 트로트의 상징이자 그 이상의 존재가 되었다. 그의 노래는 이제 세대를 넘어서는 클래식이 되었으며 그가 등장하는 무대는 언제나 최고의 관객을 모은다. 팬들 사이에서 그의 이름은 곧 신뢰와 보증의 상징이 되었다. 그의 앨범은 출시 전부터 순식간에 예약 판매를 마감하고 그의 콘서트 티켓은 몇 초 만에 매진된다. 김용빈이 등장하는 광고는 화제를 모으며 그는 그 어떤 유명 브랜드의 얼굴이 되어버렸다. 이 모든 것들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김용빈의 독보적인 재능과 그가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진심 어린 감동 때문이다. 그는 단순히 돈과 명성을 쫓지 않는다. 그가 추구하는 것은 바로 음악을 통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것, 그리고 그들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주는 것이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에서의 존재감은 이제 사람들에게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삶의 큰 의미를 선사한다. 그의 노래는 그저 감동적인 음악이 아닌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힘을 주는 에너지로 작용한다. 사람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희망을 얻고 그의 목소리에서 위로를 받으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통해 삶의 방향을 찾는다. 김용빈은 이제 단지 가수로서의 한계를 넘어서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글로벌 아이콘이 되었다. 그의 영향력은 국경을 넘나들며 베트남, 일본, 필리핀, 미국, 유럽 등 전 세계 어디에서나 그의 이름은 존경과 사랑을 받는다. 그가 부르는 곡은 그 어떤 언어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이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음악은 이제 문화의 경계를 넘어 사람들 간의 연결고리가 되어가고 있다.
김용빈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지켜보면 그가 이루어낸 업적들은 끝이 없을 것이다. 그는 이제 단순히 한 가수로서의 존재를 넘어 음악과 예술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선구자로 자리 잡았다. 그의 경력과 업적은 앞으로도 전 세계 모든 음악 팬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언제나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것이다.